안녕하세요, 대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사용하는 칠어빌 테스트 영상이고요. 시간역행을 얻기 전에 했던 테스트와 시간역행을 얻은 후의 테스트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역행은 아직 마스터가 멀었기 때문에 그럼 사십팔 렙이죠. 감안을 좀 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투력 자체가 일단 십일만 이천에서 십일만 오천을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대충 십일만 정도의 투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댓글에 미궁 육 층 자리 위치 좀 공유해 달라고 하셔서 어둠숲 칠 층이랑 더불어서 제가 사용하는 자리들 한 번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험은 역행 보유 전에 이십 분씩, 그 다음에 역행 보유 후의 실험은 삼십 분씩으로 진행을 했고, 일단 먼저 찍어 놓은 스샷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어빌 세팅은 이렇게 했고, 광역을 두 개를 꽂았습니다. 그리고 블리츠블레이드는 육백 렙을 맞춰서 실험을 했고, 그 다음에 헌터, 헌터는 칼리온의 통찰을 하나 더 꽂았죠. 요것도 역시 육백 렙을 맞춰서 실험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스트라이커는 그때 당시에 실험할 때 마나가 너무 부족해가지고 순수한 마력 물약을 꽂아서 사용했고, 광역을 아마 더 꽂았다면은 아마 결과가 또 달랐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역행 전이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블리츠블레이드 화산입니다. 이십 분 측정을 했고, 그 다음에 블리츠블레이드 어둠숲 칠 층, 그 다음에 스트라이커 화산 이십 분, 스트라이커 어둠 칠 층 이십 분, 그 다음에 헌터 화산 이십 분입니다. 그 다음에 헌터 어둠숲 칠 층 이십 분입니다. 추가로 타락한 미궁도 한번 쟀었거든요. 헌터 칠어빌로 얼마나 나오나 쟀었는데 한 1시간당 만 이천 개 정도 먹는 것 같아요. 구십칠 레벨이었죠. 자, 그 다음에 역행을 꼈을 때 어빌은 지금 제가 끼고 있는데, 헌터는 지금 이렇게 끼고 테스트를 진행했고, 스트라이커는 이렇게 시간 역행 가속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광역을 하나 더 끼웠습니다. 번개 정령을 차고 실험을 했고, 그리고 동등하게 스킬은 마력 방출 일격이랑 마법력 쉴드 요거를 뺐습니다. 둘 중에 하나라도 끼면은 스트라이커는 그냥 마나가 다 말라버리기 때문에 아무튼 요거 두 개 같이 다 빼고 실험을 했다는 점 알아주시면은 좋겠고, 그러면은 테스트한 거 타락한 미궁 스트라이커 삼십 분 스샷이고, 그 다음에 죽은 자의 대지 이 층 삼십 분, 그 다음에 화산 요거는 제가 삼십 분을 측정하려다가 시간이 확 지나버려서 그냥 한 시간을 측정했고, 요걸 어차피 반으로 나누면 되니까 요거는 일단 한 시간 측정했습니다. 그 다음에 헌터 죽은 자의 대지 삼십 분, 헌터 타락한 미궁 삼십 분, 헌터 화산 삼십 분 나온 결과를 이제 표에다가 저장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헌터 한 시간 기준 다 계산을 했고요. 그 시간 역행 전에 리치블레이드 육백 칠어빌로 경험치를 쟀을 때 경험치가 다 비슷비슷하게 나왔어요. 십삼억 나왔고, 그 다음에 헌터 육백 렙은 어둠의 숲에서 십사억이 나왔어요. 스트라이커 오백십삼억 나왔고, 그렇게까지 큰 차이가 나진 않죠. 헌터가 칠 층에서는 확실히 앞서는 모습을 보였고, 화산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화산에서도 오억 팔천이백이 나왔는데 다른 데보다 삼천에서 사천 정도 경험치를 더 먹죠. 그리고 타락미궁을 쟀을 때는 이십오억의 경험치를 먹었었고, 그 다음에 타락미궁 육 층 자체는 사실 자리빨도 있어서 이때는 제가 아마 좋은 자리에서 사냥을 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건 나중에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역행을 보유했을 때 제가 화산이랑 타락미궁 육 층이랑 죽은 자의 대지 이 층 요렇게 쟀었는데, 헌터가 확실히 방관을 요구하는 높은 레벨의 사냥터에서는 더 효율이 좋습니다. 사억 팔천의 경험치를 먹고, 그 다음에 타락미궁 육 층이 방관 요구치가 낮기 때문에 스트라이커가 조금이나마 더 많이 나오는 모습. 그 다음에 죽은 자의 대지 이 층은 비슷하긴 한데 그래도 헌터가 조금 더 많이 먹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덤 삼 층이나 죽은 자의 대지 삼 층도 한번 재보고 싶은데 제가 중립이라 통제인 곳은 제가 못 가기 때문에 일단 요렇게만 측정한 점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험 결과는 그렇게까지 큰 차이는 안 나죠. 근데 이제 헌터 육백, 블리츠블레이드 육백, 스트라이커 오백으로 실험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자체가 육백 렙을 달성한다면 여기서 육백 렙에서 스트라이커가 얻는 능력치가 조금 있기 때문에 지금 공격력 오십, 공속 오 퍼센트, 이속 오 퍼센트가 추가되기 때문에 스트라이커가 더 좋은 효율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죠. 그런데 이제 헌터 역시 광역을 하나 맹독을 더 착용을 하거나 아니면은 패시브에서 마력 발화를 올린다거나 그러면은 뭐 더 좋아질 수는 있습니다. 물론 이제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유지력은 그냥 헌터가 압도적이었습니다. 스트라이커는 한 화산에서 두 시간, 세 시간이 한계였다면은 시간 역행 헌터로 했을 때는 그냥 물약을 하나도 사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실험한 결과로 보면 십일만 이천 투력, 헌터 육백, 역행 사십팔 렙 기준, 화산이랑 월드, 어둠의 숲 칠 층은 물약 소모 없이 무한 자사가 된다는 점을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뭐 방관을 충분히 갖추고 계신 고투력 분들이나 유튜버 분들을 보면은 이미 실험에서 스트라이커가 가장 좋다고 이제 말씀들을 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이 실험이 뭐 크게 의미가 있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 저 포함 대다수의 유저들이 어빌리티를 마스터 찍기가 조금 부담스러워요. 승급서 하나하나를 해서 끝까지 올리기가 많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효율적으로 쓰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효율을 뽑아내기 위해서 헌터를 일단 한 오백 정도 찍어놓고 최소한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어빌을 선택해서 가시는 게 제 생각에는 가장 좋다고 보고, 그게 사냥 쪽으로 간다면은 스트라이커 팔백 렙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로드 아레나 쪽으로 얻을 수 있는 점을 가지기 위해서 피브이피 쪽을 팔 수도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쪽은 뭐 선택일지언정 헌터 오백에서 주차를 해놓고 가는 게 가장 효율이 좋다. 그쪽에서 다른 갈래로 퍼지는 게 훨씬 좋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 헌터 육백을 찍은 이유는 이 어빌들의 최대 효율을 뽑기 위해서요. 제가 헌터를 육백을 찍게 되면은 어빌들이 구십 레벨이나 백 레벨이나 일 초 차이밖에 안 난다 할지라도 거기에서 나오는 능력치들이 그래도 장시간 사냥했을 때는 큰 효율이 나기 때문에 제가 이제 헌터 육백을 찍어준 거고, 더군다나 이제 헌터 육백이 쓰레기라고 말했던 제 이 평가마저도 사실 유지력에 조금 도움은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크게 나쁘지 않게 지금 잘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실 사냥은 헌터로만 계속 하고 있어서, 아무튼 지금 중립으로 돌아온 지금에서는 이 헌터가 그나마 진짜 효자다. 제일 활용을 많이 하고, 물론 타락미궁에서는 저도 스트라이커 오백으로 사냥을 돌릴 때가 많지만, 그런데 이제 그 외 부분, 지금 현재 제가 역행을 돌린다고 하더라도 만 이천 개가 최대기 때문에 자리빨이 사실상 더 크다고 생각되긴 해요. 헌터로 돌리든 스트라이커로 돌리든 유의미하게 격차가 나지 않고 제 투력에서는 자리빨이 훨씬 더 중요하다. 화상 같은 경우에도 몬스터젠이 두 자리가 겹쳐 있는 곳에서 사냥하면은 정말 아이템 파밍도 빠르게 잘 되고 훨씬 효율적으로 사냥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두 자리가 겹치는 지역에서 사냥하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제가 아까 전에 어, 말씀드리기로 했던 사냥터 타락한 미궁을 일단 먼저 보여드리면은, 자, 위치, 일단 제가 가장 많이 얻는 포인트는 이쪽 포인트예요. 여기는 웬만하면 자리가 없어요. 사람들이 꽉 차 있고, 그리고 여기 다음에 많이 얻는 포인트는 이쪽, 여기 팔자 포인트, 여기서 많이 얻는데 여기도 사실상 자리가 비는 시간이 거의 없죠. 그리고 쟁하고 있는 서버라면은 이 자리는 항상 만석일 겁니다. 왜냐하면은 다른 곳에서 사냥하면은 바로 이제 끔살당하기 때문에 제가 많이 사냥하는 데는 여기인데, 여기는 투력이 낮으면은 좋아요. 여기랑 여기는 투력이 낮으면 좋은데 이쪽에서 사냥하면은 최대치가 한 만 이천 정도? 몬스터가 여기만큼 많지는 않아요. 하지만은 투력이 낮고 내가 아무리 많이 돌려도 만 이천 개가 안 된다 그러면은 이 자리는 좋습니다. 저는 여기서 사냥했을 때는 만 이천 개 이상으로 나올 걸로 보여요. 그 다음에 돌리는 사냥터 여기, 여기도 제가 만 이천 개 이상을 먹는 곳이거든요. 여기가 효율이 엄청 좋아서. 그런데 여기도 웬만하면 꽉 차 있죠. 여기도 유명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제가 하는 곳이 옛날에는 여기 구석에서 사냥했었는데 여기는 사실상 한 만 개 정도, 최대 만 개 정도 먹는 것 같고, 아니면은 요런데 구석 아무데나 돌립니다. 저도 자리 없으면. 그리고 여기도 말씀 안 드렸는데 여기도 괜찮아요. 여기랑 여기 아랫자리, 여기 윗자리 이렇게 해서 이쪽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제가 봤는데 확실히 젠이 많은 구간이 그렇게 많이는 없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어둠의 숲을 들어가면은 육 층은 제가 지금 사냥을 안 하기 때문에 칠 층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 이 자리가 좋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 자리, 여기서 사냥하는 거 좋습니다. 지금 자리 사람들 있죠? 자리가 좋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좋습니다. 여기도 사냥을 하고, 그 다음에 요 자리도 나쁘지 않고, 제가 주로 사냥하는 거는 지금 열두 시 쪽에 이 자리나 아니면은 저는 여기 이 두 자리밖에 사냥을 안 해요. 제가 자리가 없으면은 그냥 여기서 그냥 사냥 안 합니다. 다른 자리가 좋은 자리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일단 여기 두 개에서 경험치적으로 제일 효율을 많이 뽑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만 사냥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맵 추천은 여기까지고, 제가 이제 향후 어빌리티를 어떤 걸 키울 거냐, 직업도감 포인트를 보시면은 현재 제가 찍은 것들이 지금 이렇게 찍었는데, 지금 칼리온의 통찰 찍은 거 보이시죠? 제가 예전에 혹한의 기사 요거를 제가 간다고 말씀드렸는데 그거는 여전하고 제가 이제 천천히 하나씩 올릴 거기 때문에 지금 주문에서 솟구치는 한기랑 칼리온의 통찰 요렇게 두 개를 올릴 작정입니다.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각 파트별로 두 개 마스터 올리고, 또 다른 거에서 마스터 올리고, 정찰에서 두 개 마스터, 주문에서 두 개 마스터, 방어에서 두 개 마스터, 강화에서 두 개 마스터, 이런 식으로 올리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히든을 제외한 거의 모든 직업은 육백 레벨을 맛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현재 그렇게 올리고 있는 실정이고, 팔백 렙을 찍기는 사실 좀 많이 부담되긴 해요. 혹한의 기사 팔백 렙을 찍으려면은 현재 제가 냉기정령이나 일격필사를 백 레벨을 찍었는데 이거를 백사십, 백사십 뭐 이렇게 간다고 하더라도 나머지는 백 레벨을 찍어도 괜찮은데, 아, 이 빛의 무기랑 급소공략은 아, 이게 선뜻 손이 안 가긴 하더라고요. 이게 백 이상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요거는 일단 나중에 혹한의 기사는 어차피 전문화랑 시너지가 발휘됐을 때 괜찮다고 생각돼서, 그리고 저는 뭐 떼쟁보다는 일 대 일 아니면은 오 대 오, 그 다음에 이제 나중에 뭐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지역전 요런 것들이 생성이 되면은 혹한의 기사가 빛을 많이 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키워줄 생각입니다. 최근에 다른 거 뭐 엄청 좋은 것도 많다고 저도 소식은 듣기는 들었는데, 일단 뭐 우선적으로는 주문 올려서 역행 메이지 테스트 해보고, 지금 현재 제 투력에서 효율을 뽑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사실 고투력분을 마냥 따라갈 수는 없죠, 제가. 그래서 아무튼 시간 역행부터 우선 마스터를 찍고, 그 다음에 주문 마스터, 그 다음에 맹독 얻어서 맹독 헌터도 한번 테스트해서 영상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